안녕하세요. 김건희입니다. 제가 영상도 봤고, 이제 우리 이 자리에는 우리 심정민 소령, 우리 조국위한 음악회 다들 참석해 주신 분들이.
윤석열 대통령의 부인 김건희 여사가 18일 순직 조종사 고 심정민 소령의 추모 음악회에 참석했다. 최근 전직 대통령 부인들을 잇따라 만나고 여당 중진의원 부인들과 간담회를 한 데 이어 이날 음악회까지 참석하는 등 광복 행보를 이어가는 모습이다. 대통령실 등에 따르면 김 여사는 이날 오후 서울 종로구 평창동에서 진행된 심소령 추모 음악회에 참석한 것으로 알려졌다. 윤 대통령은 동행하지 않았다. 김 여사는 추모 방명록에 당신의 고귀한 희생, 대한민국을 지키는 정신이 되었습니다. 라고 남겼다. 공군 제10전투비행단 소속이던 심소령은 지난 1월 11일 임무 수행을 위해 F-5E 전투기를 몰고 이륙하던 중 추락해 순직했다. 공군은 심소령이 민가 쪽으로 기체가 추락하는 것을 막고자 조종간을 끝까지 놓지 않고 야산 쪽으로 기수를 돌리다 비상탈출 시기를 놓친 것으로 판단했다.
고 심정민 소령의 생애.
지난 1월 민가 쪽으로 전투기가 추락하는 것을 막고자 끝까지 조종간을 놓지 않고 순직한 공군 제10전투비행단 고 심정민 소령. 국가의 안보와 국민의 안전을 지키는 것이 자신들의 꿈이었던 영웅들이었습니다. 제복 입은 영웅들이 존경받는 나라를 만들어야 합니다. 위대한 대한민국은 조국을 위해 헌신한 이들의 희생을 가치 있게 만들 것입니다.
윤 대통령이 언급한 저 분이에요. 고 심정민 소령. 추모 음악회 참석을 했는데 선고를 준비했다가 즉석 연설을 한 김건희 여사입니다. 구정처장, 이 내용들이 좀 흥미롭더라고요.
네.
젊은 이 군인의 희생 덕분에 우리가 할 수 있는 날들을 선물 받았다고 생각하면 정말 대단한 희생, 사랑이었다고 생각한다. 뭐 진심을 다해서 여러 추모 연설도 당연히 했겠지만 실제로 김건희 여사의 즉석 공개 연설 어떻게 해석을 할까요?
그러니까 이제 그 언론에 공개된 즉석 연설 전문을 한번 읽어봤는데요.
예.
그러니까 대통령이 하는 연설하고는 조금 이렇게 결이 다르더라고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상당히 부드럽고 어떤 공감하는 내용, 그러니까 상당히 그 이 심소령의 희생에 대해서 굉장히 이 그 뭐랄까요, 이 감정적으로 굉장히 뭐 존중하고 존경하고 이제 이런 표현들을 좀 썼는데, 그러니까 대통령의 어떤 공식적인 연설에 비해서 이 대통령 배우자의 어떤 즉석 연설은 상당히 그 심소령 유가족이 듣기에는 상당히 우리 가족 또는 우리 아들의 희생에 대해서 굉장히 대통령 부인이 크게 의미를 부여하고 있구나. 뭐 어떻게 보면 좀 따뜻한 연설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
예.
그런 점에서 보면 대통령의 공식 연설이 아닌 배우자의 즉석 연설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이 심소령에 대한 그 희생에 대해서 좀 뜻을 전달하고 싶은 뭐 그런 내용이 연설에 담겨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. 김건희입니다. 제가 영상도 받고 이제 우리 이 자리를 우리 심정민 소령, 우리 조국을 위한 음악회 다들 우리 참석해 주신 분들이 여기 다들 오시면서 각자 다 생각을 좀 하셨을 것 같아요. 우리가 이분을 어떻게 앞으로 기억하고 이제 기념해야 될지 생각을 다들 하셨을 것 같은데, 제가 만약에 그 당시 상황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하는 생각을 했어요. 참 쉽지 않은 선택이고 너무 찬란한 젊음이 있고 또 사랑하는 부인이 있고 존경하는 부모님이 계시고 가족이 있는데 그렇게 한순간에 젊은 친구가 그렇게 자기를 희생할 수 있는 결심을 한다는 거는 정말 우리가 가슴 깊이 생각해보면 쉽지 않은 선택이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면 매일 우리가 부딪히는 문제들과 또 괴로움, 고통, 우리 삶이 언제나 늘 즐거움도 많지만 힘든 면이 많잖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렇게 힘든 하루하루를 살아가지만 우리 이런 젊은 군인의 희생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루하루 그래도 고통스럽지만 살아갈 수 있는 이 날을 선물받았다는 생각을 하면은 정말 대단한 희생이고 대단한 사랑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우리 심정민 소령님은 어려서부터 가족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또 우리 국민을 사랑했고 나아가서 우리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우리 모두를 지켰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비록 이제 젊은 인생은 우리를 대신해서 먼저 일찍 갔지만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 또 정신 속에 영원히 남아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영원히 젊은 28살에 29살의 청년으로 우리한테 영원히 남아있겠죠. 네, 그래서 우리가, 저도 그런 생각을 했어요. 참 하루하루가 힘들지만, 이런 친구가 우리에게 또 하루하루 선물했구나라는 생각을 하면 더더욱 많은 고통에서 이겨내려고 노력하고 또 항상 감사함을 느끼는 삶을 살아야 되겠구나 이런 저한테도 큰 메시지를 준 것 같아서 정말 감사합니다. 그리고 여기 오늘 와주신 분들이 한 분 한 분 너무 소중하신 분들이고 참 어려운 발걸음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우리가 올해뿐만 아니라 매년 이렇게 심정민 소령의 어떤 죽음을 기억하고 애도하고 이제 이런 날들이 항상 매년마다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.